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이 시간에는 2005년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2005년에 매사추세츠의 대형 주류 도매점, 아주 큰 업체인 것 같습니다. 집에 아들이 대학원을 나온 초등학교 교사와 결혼을 하고 2주간 카리브가 아닌 지중해 크루즈를 타고 여행을 하게 됐습니다. 신혼여행을 아주 호화롭게 시작을 했습니다. 2주간 여행하는 것도 여행하는 것이지만 최고급 크루즈선이라고 합니다. 그 여행을 하다가 출발은 어디서 했냐면 스페인의 바르셀로나에서 출발해가지고 터키 연안, 그리스, 이태리로 가는 코스를 택했다고 합니다. 했는데 6월 29일 날 크루즈를 탔는데 7월 5일 새벽 3시, 4시경에 크루즈선은 어디에 있었느냐 하면 터키 연안에 있었다고 합니다. 새벽 3시, 4시경에 그때 배가 있을 때 이 오늘의 명식의 주인공 조지 앨런 스미스, 알렌 스미스가 배에서 떨어져서 실종해서 결국은 죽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실종해서 떨어져 죽기 전에 술에 만취해서 새벽 12시, 밤 12시가 돼서 카지노에 갔다가 같이 신혼 결혼했던 신부가, 제니퍼 헤이걸이라는 신부가 술이 만취했는지 하여튼 카지노 딜러들한테 희덕거리고 뭐 그렇게 하다는 바람에 싸웠답니다. 남들이 확인하는 것을 보면 싸운 것은 분명한데, 그래서 싸워서 이 오늘의 명식의 주인공 조지 스미스는 아예 방으로 들어갔고 돌아갔고, 뒤에 신부인 제니퍼 헤이글스도 역시 카지노 직원들의 도움을 받아서 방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조지 스미스는 누군가의 공격을 받고 다쳤는지 죽었는지 상태에서 바다에 떨어졌습니다. 그것이 2005년 7월 5일 새벽 4시경의 일입니다. 이 사건은 20년이 되는 2025년 7월 달까지 미국 FBI가 수사를 했습니다. 범인을 잡기 위해서 수사를 했는데 결국은 미제 사건으로 20년을 끌다가 이번에 7월 25일경에 모든 사건을 이제는 수사하지 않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야기가 길었습니다. 길었는데 이 78년생으로 2005년 결혼했던 만 26세, 신부도 아마 25세, 26세 그 나이였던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왜 이때 죽게 됐는가 하는 것이 이제 저희 사주를 보는 사람들의 역할입니다. 이 3주뿐이기 때문에 사실은 대단히 힘듭니다. 이 3주의 경우는 그 사람이 살아온 이력과 사주가 정확히 맞는지를 보기 위해서 이력 조사를 하는데 지금 오늘은 3시간, 4시간 동안 조지 스미스의 이력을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 3주뿐이지만 오늘 이 사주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성도 술을 많이, 신부도 술을 많이 먹고 카지노에 가서 껄떡거리고 다른 남자하고 했다. FBI에서는 20년간 조사하면서 방에 들어와서 다른 남자와 성관계를 했느냐 안 했느냐, 뭐 증인도 그런 것도 있었던 모양입니다. 했는데 분명한 것은 이 남자 명식의 주인공 78년 10월 3일인 조지 스미스가 이런 여자와 만나가지고 신혼여행 중에 죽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우리의 그 관심입니다. 무오, 신유, 무술. 무오, 신유, 무술. 자, 이 명식을 한번 보시면 어디에도 물 한 방울이 없습니다. 숙이 일점이 없다고 표현합니다. 옛날 고서에서는. 무오, 신유, 무술. 대단히 조열합니다.
그리고 이 명식은 유금이 월지에 있으니까 뭐 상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관격이든 어떤 격이든 분명한 것은 일점 수기가 없습니다. 게다가 재성인 수만 없는 것이 아니라 관성인 목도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물론 시주에 수나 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3주만으로 지금 판단합니다. 3주만으로 보면 천지 무재 무관 사주에다가 조열합니다. 대단히 성격이 쾌활하고 활발하고 뜨거운 정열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은 술을 먹거나 마약에 관련이 되면 그냥 죽습니다. 술이나 물이 이 사주에서 오행으로 조금씩 들어오는 건 좋은데 왕창 들어오면 이 흙밭은 난장판이 되어버립니다. 이 대운 갑자대운에 그리고 을유년 임오월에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죄송합니다. 지중해의 그 유람선을 탄 것이 6월 29일, 실종된 것이 7월 5일 새벽, 그때 죽은 것으로 판명됩니다. 왜냐하면 큰 핏자국이 난간, 갑판 난간에 있는 것을 보았고 떨어진 것이 확인은 안 되었지만 없어졌으니까 죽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런 명식의 사람은 무죄사주입니다. 마누라가 있어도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덤덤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호합한 크루즈 여행을 2주간이나 계획하고 질펀하게 술 마시고 카지노 갔다가 다음날 술 마시고 카지노 갔다가 하다가 처의 어떤 처와 궁합이 맞지 않으니까 죽었을 것입니다. 신혼부부는 제니퍼 헤이걸스인데 결국은 결혼하고 6월 25일 결혼해서 7월 5일날 죽었으니까 열흘 만에 과부가 되었습니다. 이 제니퍼 헤이걸스는 나중에 유명한 카지노 정권 관련 업을 하고 있는 남자와 결혼했습니다. 그 뒤에 딸 둘을 놓고 이렇게 살았는데 이 남편이 죽는데 관여하지 않았냐고 FBI가 20년간 수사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카지노 사람들이나 카지노 여자들한테, 카지노 종업원들한테 계속 시시덕거렸기 때문에 성관계를 하지 않았나 이렇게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야기가 지금 좀 엉뚱한 대로 갔습니다만 조열한 사주는 절대로 과음하면 감당을 못합니다. 대운이나 세운에서 수가 왕창 들어오는 것도 감당을 못합니다. 갑자대운에 자수가 들어오고 을유년 임오월에 또한 임수가 들어오는 것을 감당을 못했는데 술을 이렇게 먹다 보니까 상황이 어렵게 된 것 같습니다. 이 남편이 죽고 난 다음에 열흘 동안에 남편이었죠. 결혼하고 남편이 죽고 난 다음에 이 크루즈 회사와 미망인이 된 제니퍼 헤이글은 110만 불의 보험금을 받고 보상금을 받고 합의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 제니퍼 헤이글스는 2009년도에 재혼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오늘의 조지 앨런 스미스라는 명주의 이야기를 하다가 다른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만 자기가 감당 못하는 여자를 만나서 질펀하게 2주간의 크루즈 여행을 갔다 온 것이 화근이 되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자신의 사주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도 요사이 사주에 관심을 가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라타로TV는 비전적 천수를 기본서로 해서 3850개가 넘는 사주 영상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비전적 천수를 준비하시고 3850개가 넘는 영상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1년 정도면 어느 정도 사주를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큰 관심을 부탁드립니다.